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대한민국 정치판은 정책 싸움이 아닌 프레임 싸움으로 넘어간 지 오래입니다. 이러한 싸움에서 윤석열 정부는 스스로 자멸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한동훈 또한 자신의 말 실수로 인해 자멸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서울의 소리 보도를 통해 김건희는 명품백 논란에 휩싸였고 이에 적절한 대응을 하지 못한 윤석열 정부는 위기 상황에 봉착했습니다. 김건희 손절을 외치던 보수 언론들도 끝내 등을 돌리기 시작했고 결국 동아일보를 통해 윤석열은 조선제일 퐁퐁남이라는 프레임에 휩싸였죠. 대한민국 대통령의 별명이 조선제일 퐁퐁남이라니 대한민국 국격이 정말 두 눈 뜨고 못 봐줄 만한 수준인데요. 이어서 한동훈이 띄우고 있는 운동권 심판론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께서는 검사 독재부터 청산하라며 역습했고 이는 국민들의 공감을 이끌었습니다. 오히려 역으로 검사 독재라는 프레임만 강화된 셈이죠. 이어서 홍익표 원내대표도 한동훈 측이 만드는 프레임에 대해 수위 높은 일침을 날렸는데요. 홍익표 원내대표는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과 인터뷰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나 지금 현재 검사 출신의 대다수가 지금 진출하려고 하는데 자기들 그 흐름을 전문가의 민주화 운동 세력, 민주화 운동을 폄하하기 위한 걸로 보는데 이게 꼭 독립운동가들을 폄하했던 친일파들의 논리하고 똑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라며 언급했습니다. 해당 인터뷰를 통해 국민은 한동훈을 보면 자연스럽게 친일파 논리가 연상될 것입니다. 한동훈이 프레임 싸움을 걸 때마다 국민적 공감을 이끌어내기는커녕 역습만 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를 보면서 한동훈의 정무감각이 매우 떨어진다 판단할 수밖에 없는데요. 괜히 정치 초보라는 평가를 받는 게 아닌 것이죠. 그의 초보적인 모습은 과거에도 나타났습니다. 한동훈은 현재까지 윤석열 아바타 라는 프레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은 자기 입으로 윤석열 아바타라는 단어를 말하는 대형 실수를 저질렀죠. 정치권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나와 척지는 이들의 단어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단어를 내 입으로 꺼내게 되는 순간 상대방이 만든 프레임 속에 빠져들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워터게이트가 터졌을 때 리처드 닉슨이 전국민 앞에서 저는 사기꾼이 아닙니다라고 발언했고 이에 모두가 리처드 닉슨을 보며 사기꾼을 떠올리게 됐습니다. 우리나라를 통해 예를 들면 안철수가 있습니다. 안철수가 대선 토론 당시 제가 MB 아바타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후엔 정치를 모르는 사람들도 안철수라는 이름을 보면 MB 아바타라는 단어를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됐죠. 그런데 한동훈이 본인 입으로 스스로 아바타를 언급한 것은 아주 기본적인 실수를 저지른 것입니다. 한동훈은 윤석열의 아바타라는 프레임에 자기도 모르게 빠져들게 된 것이죠. 맥락상 해당 단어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같은 메시지의 문장을 구사할 수 있었을 텐데 간단한 실수를 저지른 것입니다. 그렇다면 민주당의 당대표 이재명의 사례는 어떨까요? 이재명 대표가 괜히 정치 천재 소리를 듣는 게 아닙니다. 이재명 대표는 지금까지 사법 리스크라는 단어로 프레임 공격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표는 사법 리스크라는 단어를 직접 사용하기보다는 검찰 스토킹이라는 단어를 통해 상대방이 만든 단어, 사법 리스크라는 단어에서 탈피했습니다. 정치를 조금이라도 공부하고 알아본 사람이라면 인지해야 할 가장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상대 입에서 나온 단어, 즉 상대방이 만든 프레임 공격을 절대로 내 입으로 말하지 말 것. 이것이 기본입니다. 이런 것도 놓치는 정치 초보 한동훈, 그의 말로는 어떻게 될지 매우 궁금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